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안녕하세요, 앙리형입니다. <laughs> 자, 지금 야란이 나왔는데 제가 이제 야란을 오늘 구십 렙을 바로 찍었죠? 구십 렙을 바로 찍어가지고 무기 약수 아직까진 팔십 렙이긴 해요. 근데 그거는 사실 치명타 피해가 좀 올라가는 거라 크게 상관은 없고요. 성유물은 절연 사 세트고 지금 제가 칠십구에 이백삼십삼 그리고 백삼십오 원충으로 쓰고 있는데 이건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운명의 자리는 일 돌도 써보고 명함도 써봤어요. 명함도 써보고 일 돌도 써봤고, 사실 명함 이 일 돌 뒤로부터는 다 딜 관련이라서 크게 신경 쓰실 게 없어요. 근데 일 돌까지는 문제가 원충이 좀 달라요. 그리고 특성 같은 경우에 이제 팔, 팔, 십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왕관까지 줬고 팔에 팔 찍었는데 솔직히 이거 팔 찍을 필요는 없어요. 육, 팔, 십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솔직히 말하면 육, 구, 구가 제일 좋아요. 육, 구, 구 찍는 게 제일 좋은데 애정이 있으면은 육, 구, 십까지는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야란을 쭉 써봤어요. 써봤는데 명함의 전무로도 써보고 지금 무기가 제가 보시면은 되게 많거든요. 극지로도 써보고 뭐 천공으로도 써보고 절연으로도 써보고 다 써봤어요. 다 써봤는데 결론은 그거예요. 오늘 이제 빌드를 좀 알려드리려고 왔는데 라이덴 파티 기준 백팔십에서 이백, 그리고 호드 파티 기준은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이 필요할 거랐던 테섭의 기준은 전에 공략에 올렸었죠. 그 기준은 좀 달라졌어요. 직접 써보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야란이 이제 호두 파티 기준으로 한 이백 맞추면은 잘 돌아가고요. 일 돌이만 백칠십만 맞춰도 돼요. 그리고 라이덴 파티로는 한 백칠십 정도면 충분하고 일 돌하면 백사십이면 충분하다라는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절연 기준으로 백오십은 넘어야 확실한 차이가 나요. 원충이 백오십은 넘어야 절연이 몰락이 세트, 왕실이 세트 뭐 이런 애들, 몰락이 세트, 뭐 천암이 세트, 왕실이 세트, 천암이 세트 이런 애들과 확실히 차이가 나려면 백오십은 넘어야 되는데 지금 라이덴 파티로 쓰시는 분들은 백사십에 뭐 이렇게 막 쓰시면은, 그리고 백칠십도 그렇고 이백이면은 확실히 절연이 나머지 애들보단 좋을 거예요. 나머지 애들보단 좋은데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뭐 일 돌이거나 라이덴 파티로 쓰거나 아니면 라이덴의 일 돌을 한다 그러면은 그냥 천암이, 왕실이, 몰락 이 세트 중에 옵션 제일 좋은 거 섞어 써도 비슷할 거예요. 그걸 알고 계시면 좋고요. 그래서 일단은 원충은 어느 정도 필요하지, 어느 정도 필요한지는 딱 자기 걸 보고 기준을 잡으세요. 원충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 상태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절연 사 세트, 혹은 이제 왕이 몰락이, 혹은 천이 왕이, 혹은 몰이 천이인데 뭐 이런 식인데, 원충이 높으면 높을수록 당연히 절연이 좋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원충을 낮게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시면은 이 중에서 부업 좋은 거 껴도 그렇게 차이가 심하게 나진 않아요. 그거 알고 계시면 좋고요. 그래서 무기를 쫙 보면은 신규 무기 오성 제일 좋고요. 그리고 종탄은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야란 기준으로는 너무 좋아요. 종탄 거의 전무급이에요. 제가 만약에 종탄이 있었으면은 굳이 신규 무기 오성을 안 뽑았을 것 같아요. 저는. 물론 치피 오십오, 아니 팔십팔 퍼센트가 있지만 종탄에서는 생각하셔야 되는 게 원충을 챙겨주고 파티 원마랑 공퍼가 올라가거든요. 이게 파티의 전체적인 딜로 봤을 때, 그러니까 야란 단일의 딜, 야란의 궁딜만 난 높게 뽑고, 뽑고 싶다. 그럼 신규 오성 무기 약수 뽑는 게 맞아요. 맞는데 그게 아니라 나는 파티의 전체적인 딜을 이 파티랑 저 파티랑 비교했을 때 야란의 무기가 어떤 게 좋겠다라는 거는 종탄 나쁘지 않습니다. 종탄 전, 정말 좋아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고요. 뭐 극지, 비례, 첫날 다 괜찮아요. 이벤트 무기 사성까지도 괜찮고, 기행알도 치와 기본적으로 붙어 있어서 시계만 원충으로 껴주면 되고, 재래 끼실 때는 이제 이게 이제 밑에 이제 사성활들은 뭐 재래 써도 되고 페부 써도 되고 흑암 써도 되고 절연 써도 되는데, 절연 같은 경우에는 삼 제 이상이 좋을 것 같아요. 삼 제 이상 절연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원충 무기를 쓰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뭐 호드 파티 기준으로 이백을 채우고 싶으면 원, 시, 채우고 싶으시면 원충 무기 기준으로 끼고, 이제 거기다가 어, 원충 무기 끼고 원충 시계까지 껴서 이백을 채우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뭐 이제 치-, 원충이 그렇게 많이 안 필요하다 싶으시면은 그냥 원충 시계만 끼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많이 나열을 해드린 건 결론적으로 자신의 원충이 얼마가 필요한지 체크를 하고 거기에 맞게 세팅을 하시면 되는데, 그게 어디서 갈리냐? 시계에서 갈려요. 시계에서 원충이 필요하면 챙겨 끼시고 원충이 필요 없으면 체력으로 가세요. 그리고 당연히 성배는 물원피고요. 그리고 왕관은 치확으로 끼시는 게 전체적인 세팅이 편합니다. 왜냐하면은 치확 치피를 어, 최소 치확 치피를 백에, 아니, 육십에 백 기준을 잡고, 육십에 백도 너무 낮거든요. 육십에 한 백오십은 잡아야 돼요. 육십에 백오십은 잡고, 어, 치확을 최소 육십까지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스탯을 올릴 수 있으면 치확은 max 육십에서 칠십 정도까지만 잡으시면 돼요. 치확은. 그리고 치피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거기다 체퍼를 섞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야란 세팅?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뭐 대표적인 예를 들어드리면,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약수를 끼잖아요. 약수를 끼면은 치피에 체력에 피증은 있는데 원충은 없어요. 그럼 저는 약수를 가는 상태에서는 시계를 원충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은 시계에서 원충이 오십 퍼센트 정도가 챙겨지고요. 오십 퍼센트 챙긴 상태에서 부업에서 한 이십 퍼센트만 땡겨도 충분히 라이덴 파티 돌아가고 호두 파티면은 좀 더 챙겨야 되고요. 근데 내가 만약에 무기를 이제 뭐 제레나 페보를 써요. 제레나 페보를 쓰면은 굳이 시계에서 원충을 챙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체력 챙겨놓고 원충은 내가 이쪽에서 챙겼으니까, 그리고 체력을 여기서 챙겼으니까 부업은 최대한 치확치피 위주로 챙겨주고, 간단하죠. 그리고 예, 이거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은 그 야란 관련해서 지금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좀 있으실 텐데, 야란은 스킬 피해가 체력 백 퍼센트 체력 비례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백 퍼센트 체력 비례라는 거는 공퍼의 효율을 하나도 못 받는다라는 거거든요. 공퍼의 효율은 하나도 못 받는다라는 거고, 그리고 어, 중요한 거는 호두랑 이런 애들이랑 좀 달라요. 호두 같은 경우에 보세요. 공격력 증가가 체력 비례예요. 체력으로 인해서 공격력을 받기 때문에 체력으로 공격력 받는 게 제일 높지만, 그래도 공격력을 투자했을 때 어찌됐건 딜은 공격력 기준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최종 공격력 기준으로. 근데 야란은 그냥 최종 체력 기준으로 나가요. 그래서 공격력이 아예 쓸 데가 없어요. 근데 야란을 공격력을 아예 세팅을 안 해주면 평타가 약해요. 평타가 약하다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평타는 구제가 불가능해요. 그나마 여기서 타파의 화살 피해가 체력 최대치의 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타파의 화살 피해 자체는 체력으로 바-, 받습니다. 평타를 구제하고 싶으시면은 육도를 하셔야 돼요. 육도를 하시면은 타파의 화살 발사로 전환이 돼요. 일, 일반 공격이. 그렇기 때문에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평타를 쓰시려면. 자, 야란 돌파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야란 돌파 일 돌이 엄청 좋아요. 원충, 딜, 왜냐면 야란이 이 디, 이 스킬 딜이 상당하거든요. 증발로 지금 제 세팅 기준으로 한 육만까지도 뜨는데, 음, 도핑하면 한 십만 뜨더라고요. 증발, 증발로. 그러니까 엄청 세요. 이 스킬 딜이. 그래서 솔직히 일 돌 엄청 좋습니다. 뭐 북미에서 계산한 걸로는 일 돌 기준 디피에스가 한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총 데미지가 한 이십 퍼센트 올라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돌도 되게 좋아요. 이 돌 같은 경우에도 이게 협동 공격 시 추가로 화살을 한 발을 더 발사하는데 이게 거의 타파 데미지가 나가기 때문에 엄청 세고요. 일 점 팔 초마다 최대 일 회 발동인데 그러면은 그 추가 화살이 나갈 때마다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돌도 뭐 북미 쪽에서 계산하기로는 디피에스가 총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 그러니까 일 돌이랑 이 돌 엄청 좋고, 삼 돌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사 돌은 그냥 쓰기에는 좀 애매한데 호두 파티에서는 엄청 좋습니다. 이게 이 스킬을 맞춘 적의 수량에 따라서 이 스킬, 그 최대 체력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최대 체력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이걸 호두가 받으면 엄청나요. 파티 체력이 사십 퍼센트가 올라간다는 건 호두 기준으로는 엄청난 효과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야란을 호두 파티로 쓰신다 그러면은 사 돌까지도 욕심내보실만 하고요. 어, 뭐 이거 사실 제일 안 좋은 건 오 돌이에요. 오 돌 딜 증가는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리고 육 돌 같은 경우에는 평타 다섯 대가 강공처럼 나가는 거거든요. 궁을 썼을 때. 그러니까 궁을 쓰고 평타를 다섯 대를 치고 나가시면 되는데 평타가 한 사이클이 다섯 대니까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는데 이것도 딜이 엄청납니다. 결론적으로 야란은 지금 다 좋게 나왔어요. 다 좋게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야란한테 좀 투자할 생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 한다면 저는 일 돌, 일 돌은 해줄 것 같아요. 이 돌까지도 욕심? 정말 가성비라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가성비라고 했을 때 삼 돌을 가면 가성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삼 돌 이상은 그냥 센 거지 가성비의 영역으로 볼 수 없고, 일단 뭐가 좋은지는 설명드렸으니까. 그래서 돌파 관련해서는 일 돌 좋고요. 이 돌까지 가셔도 됩니다. 삼 돌부터는 그냥 돈 많은 거니까 알아서 가시고요. 오케이? 그 정리됐죠? 그리고 무기는 종탄이 있으시면은 전무 안 보고 일 돌이든 이 돌이든 달려도 돼요. 근데 종탄이 없으면 전무는 웬만하면 챙겨주세요. 안 그러면은 남들이랑 딜 차이 나서 좀 삐질 것 같으니까. 이게 그냥 이 돌에 아무 무기 세팅은 범용성은 좋은데 그 다른 이제 유저들이랑 비교했을 때 자기 딜이 좀 안 나와서 좀 기분이 안 좋을 수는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명함 그래서 안 좋은가요? 명함 좋아요. 명함 진짜 좋아요. 명, 명함 괜찮아요. 괜찮은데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는 건 잘 들으셔야 돼요. 명함을 자기가 돈을 들여서 뽑을 수가 있어. 그럼 뽑으세요. 근데 만약에 자기가 무소과금이에요. 그러면은 명함이 얼마나 좋은, 얼마나 좋든 간에 상관이 없어요. 야란은 넘어가야 돼요. 무소과금 기준으로는 캐릭터를 종류별로 풀을 늘려야 되는데 무소과금은 행추가 지금 없던 있던 간에 언젠가는 무조건 나와. 사성이니까. 그러면 무소과금은 캐릭 풀을 늘릴 때 메인 딜을 하나 못 뽑고 야란 행추가 동시에 있는 것보다는 메인 딜을 하나 더 뽑고 그냥 행추만 있는 게 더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소과금 기준으로는 야란이 명함이 얼마나 좋은, 얼마나 좋은지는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 좀 보태자면은, 자 보세요. 이건 그냥 예제예요. 야란은 행추로 대체할 수 있어요. 오케이? 카즈하는 벤티로 대체할 수 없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카즈하는 무조건 뽑아야 되는데 야란은 그나마 행추라는 대체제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무소과금 기준으로는 그냥 행추 쓰는 게 맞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고. 근데 애정이면 그냥 뽑으세요. 앙리형 기준으로는 메인딜 하나 없는 뉴비 기준으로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래도 한 육 개월 이상한 무소과금은 야란 뽑아도 되지 않을까? 어찌됐건 야란은 결론은 이래요. 음, 결론은 이렇고 세팅은 이렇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